바야와 니콜라이는 서로 첫눈에 반해 격정적인 사랑에 빠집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둘의 온도는 차츰 달라졌고 좀 더 뜨거웠던 바야는 자신보다 온도가 낮은 니콜라이로 인해 점점 힘이 들게 되죠. 그렇다고 니콜라이가 바야를 사랑하지 않는 것도 아니지만 그녀는 그게 싫었습니다. 남녀관계란 게 그렇죠. 서로 마주보기 시작하면 괴로워지고 괴로워지기 시작하면 언제나 좀 더 좋아하는 쪽이 더 힘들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야는 레스토랑에서 한 낯선 남자로부터 유혹을 받게 되는데요. 싫지 않은 듯 그녀는 그의 유혹을 받아주며 키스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남긴 뒤 그녀는 자리를 뜨죠.
Thank you.
얼마 후 바야는 니콜라이와 크게 다투게 되는데요.
Fuck you too.
그런데 그녀는 갑자기 얼마 전 레스토랑에서 낯선 남자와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이야기를 다한 바야는 무슨 말이라도 해보라며 니콜라이를 다그치지만 그는 계속 침묵했죠. 그러자 그런 그를 향해 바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I had something for myself. Something that's not you. Because, because everything is you. Everything is you. I did it for us.
안녕하세요, 이상길입니다. 이상길의 작고 깊은 영화관 오십 번째 상영작은 팔로마 아길레라 발데베니토 감독의 애정중독입니다. 이천십육 년작으로 네덜란드 영화인데요. 국내에서 정식 개봉을 하진 않았고 포털 사이트 다운로드 서비스를 통해 조금 알려진 작품이랍니다. 그렇게 널리 알려진 작품은 아니지만 사랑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로 로테르담 국제영화제 등 각종 영화제에서 적지 않게 호평을 받았었죠. 특히 사랑을 하게 되면 누구나 겪게 되는 집착 혹은 중독 현상에 대해 아주 잘 그려내 많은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메시지가 기다리고 있는지 바야와 니콜라이의 연애담을 좀 더 들어볼까요? 사실 사랑이라는 것도 생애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니까 사람처럼 출생과 성장, 노화, 죽음의 과정을 겪는다는 뜻입니다. 또 때론 병이 들기도 하지 않을까요? 영원한 사랑? 톨스토이도 말했답니다. 한 사람을 평생 사랑하는 것은 양초 한 개가 평생 타는 것과 같다고. 불가능하다는 뜻이죠. 한때 격정적이고 뜨거웠던 바야와 니콜라이의 사랑도 지금은 죽음 앞에 서 있는데요. 하지만 둘의 사랑은 오래전에 이미 병들어 있었답니다. 특히 바야의 사랑이 많이 아팠죠. 니콜라이에 대한 지나친 집착 때문이었는데요. 그랬답니다. 바야에게 니콜라이는 모든 것이었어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시작되는 일상은 언제나 그 자체였죠.
일어나자 마시는 모닝커피 속에도, 일터로 향하는 출근길에도, 일을 하면서도, 다른 사람과의 대화 속에도, 심지어 일하다 실수를 해서 상사에게 혼이 날 때도 니콜라이가 함께했죠. 원래 누군가를 깊이 사랑하면 으레 심장을 빼앗기기 마련인데요. 다시 말해 사랑하는 이에게로 삶의 무게중심이 이동하게 되죠. 균형을 잃게 된다는 뜻입니다. 바야의 병든 사랑도 사실은 균형을 잃은 탓이 큰데요. 그래서 바야에게 낯선 남자의 유혹이 고마웠던 건 다시 균형을 찾기 위한 작은 몸부림 같은 것이었답니다. 이거 아는 사람은 알죠? 엄청 눈물겹죠. 그렇다면 균형을 잃지 않고 누군가를 깊이 사랑할 수는 없을까요? 병들지 않고 사랑하는 법 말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라이언 머피 감독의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해서 주인공 리즈도 삶의 균형을 또 잃을까봐 발리를 여행하던 중 만난 새로운 사랑을 처음에는 거부하는데요. 하지만 이혼과 동시에 자아를 찾아 여행을 떠날 거라고 일 년 전에 이미 예언했던 발리섬의 점성술가 게투의 조언을 듣고는 그에게 달려간답니다. 일 년 전 게투는 리즈에게 한쪽으로 치우치면 혼란스럽다면서 네 개의 발로 걷듯 안정감 있게 살아라고 말했었답니다. 그리고 일 년 후 다시 발리를 떠나는 리즈에게 게투는 애인과 연애도 잘하고 있냐고 묻게 되고, 그러자 리즈는 균형이 깨질까봐 그건 그만뒀다고 대답을 하죠. 그러자 게투는 리즈를 나무라듯 이런 조언을 던진답니다.
Sometimes to lose balance for love is part of living balanced life.
애정 중독에서 바야와 니콜라이도 마침내 더 큰 균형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너무 사랑해서 서로 죽일 듯이 싸웠던 둘은 결국 서로를 위해 헤어진답니다. 얼마 후 둘은 잠시 만나게 되는데 씁쓸하지만 화사한 둘의 표정은 이 영화의 백미랍니다. 사실 사랑하다 병이 든 건 니콜라이도 마찬가지. 몸으로 치면 무감각증 같은 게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병이 나은 뒤 만난 둘은 애정어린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본답니다. 그리고 그 표정은 균형이 무너지건 말건 모든 것인 사랑을 하게 해준 고마움의 표시 같아 보이죠. 물론 사랑은 병입니다. 결국은 아파지니까요. 그렇다 해도 그건 찬란한 병이 아닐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